거기다가 시스템 에어컨, 공기순환기, 실링팬까지 무상 옵션으로 다 들어가 있는 고객님들한테 딱 맞는 집을 소개시켜드리는 선비 권세웅입니다. 저는 인천 효성동에 나와 있는데요. 투자 목적도 너무 좋고 주거 목적으로도 너무 괜찮은 신혼집으로 쓰기는 너무 안성맞춤인 풀옵션 오피스텔을 소개시켜드리려고 나왔습니다. 총 두 개 동 사백팔 세대를 분양 중에 있고요. 지하 삼 층부터 십팔 층까지 되어 있는 네, 아주 거대한 대형 오피스텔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위치적으로도 너무 괜찮습니다. 서울 이 호선의 연장선인 효성역을 바로 앞에 예정 두고 있고요. 그렇기 때문에 투자 목적으로도 너무 괜찮은 그런 현장이 아닐까 생각되고 있습니다. 거기다가 혜택이 또 하나 추가됐습니다. 기존 분양가 삼억 중반에서 무려 팔천만 원이나 입주 지원금을 해드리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억 중반이면 충분히 만나보실 수 있는 그런 현장이고요. 실투자 금액도 이천만 원만 준비되시면 바로 계약 가능한 그런 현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거기다가 신혼부부에게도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은 그런 예쁜 집, 제가 현관부터 빠르게 한번 소개시켜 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시죠. 현관입니다. 현관 들어오시면요, 왼쪽으로 키 큰 장 네 칸 마련되어 있고요. 네, 아래로 띄움 시공 돼 있어서 자주 신는 신발들 네, 넣었다 뺐다 하기 용이하게끔 잘 인테리어 되어 있는 모습 보이실 겁니다. 전신 거울도 두 칸이나 설정되어 있어서요, 나가시면서 네, 외모 한 번씩 네, 체크 가능하게끔 그렇게 잘 되어 있고요. 우측으로 일괄 소등 버튼도 잘 들어가 있는 모습 보이실 겁니다. 네, 안으로 들어가시면요, 네, 거실이 네, 왼쪽으로 바로 펼쳐지는데요. 보이시나요? 조망권부터 채광, 네, 어느 하나 막힘없이 너무 잘 되어 있는 모습 보이실 거고요. 거기다가 시스템 에어컨, 공기순환기, 실링팬까지 무상 옵션으로 다 들어가 있는 네, 풀옵션 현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거실도 폭 굉장히 잘 나와서요. 거실 폭 삼천칠백, 삼 미터 칠십이나 나오고 있고요. 사 인 소파 두기도 충분한 그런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반대편 아트 월 타일로 예쁘게 잘 인테리어 되어 있는 모습 보이실 거고요. 대형 티비 이렇게 두고도 충분히 시청각거리 나오는 그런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반대쪽으로 주방도 굉장히 깔끔하게 아기자기하게 잘 펼쳐져 있는 모습 보이실 겁니다. 상부장, 하부장, 네, 투톤 컬러로 네, 예쁘게 인테리어 되어 있고요. 옵션으로 투도어 냉장고, 이렇게 양문형 냉장고도 잘 들어가 있는 모습 보이실 겁니다. 인테리어까지 상부, 하부 색깔 맞춤 해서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. 전기 오븐부터 가스 쿡탑까지 잘 올라가 있는 모습 보이실 겁니다. 주방도 너무 예쁘게 되어 있고요. 안방 보여드리겠습니다. 네, 안방도 마찬가지로 거실과 같은 채광 조망권 누리실 수 있게끔 통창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. 너무 예쁘게 네, 마찬가지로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 네, 무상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. 대형 침대 퀸 사이즈로 두고도 공간 충분히 나올 정도로 굉장히 큰데요. 네, 폭은 무려 삼 미터 십, 삼 미터 이십, 네, 정사각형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또 안방에는 여러 가지 또 장점이 있는데요. 부부욕실 들어가시기 전에 우측으로 이렇게 가볍게 호텔식으로 돼 있어서요. 가벼운 세안하실 수 있게끔 네, 세면대 하나 마련되어 있고요. 거울도 마찬가지로 네, 욕실 들어가기 전에 위치해 있습니다. 어, 여기에 또 하나 장점이 있습니다. 바로 대형 팬트리룸 공간이 있고요. 이쪽으로 네, 드레스룸으로 꾸미셔서 이렇게 자주 입으시는 옷들 이 안에서 갈아입으셔도 충분히 나오게끔 굉장히 넓게 잘 들어가 있는 모습 보이실 겁니다. 팬트리룸 바로 옆으로 네, 부부욕실, 부부욕실도 보시면 깜짝 놀라실 건데요. 네, 안쪽으로 이렇게 샤워 시설이 까지 중문 달려 있을 정도로 넓게 잘 샤워 시설까지 되어 있는 모습 보이실 거고요. 변기도 잘 들어가 있는 모습 보이실 겁니다. 나오셔서 이제 두 번째 방 보여드리겠습니다. 두 번째 방이고요. 두 번째 방은 그렇게 크진 않지만 그래도 한 명이 충분히 생활 공간 나올 정도로 폭 이천팔백에 이천오백 잘 나오고 있고요. 책상 두고 네, 싱글 침대 이렇게 두고도 네, 공간이 굉장히 여유 있을 정도로, 아, 쓰리베이기 때문에 네, 마찬가지로 채광도 조망권 거실과 같은 네, 조망 누리실 수 있습니다. 마찬가지로 네, 작은 방에도 시스템 에어컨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요. 풀옵션 네, 에어컨 세 개 들어가 있는 모습 보이실 겁니다. 네, 메인 욕실 보실게요. 네, 메인 욕실에도 이렇게 네, 욕조까지 거의 호텔식으로 너무 예쁘게 인테리어 잘 되어 있는 모습 보이실 거고요. 네, 수건 수납장도 크게 두 칸 마련되어 있는 모습 잘 보이실 겁니다. 세면대, 뭐 변기 이상 없이 잘 들어가 있고요. 인테리어 너무 깔끔하게 예쁘게 잘 되어 있는 모습 네, 보이실 겁니다. 네, 옵션도 너무 잘 갖춰져 있고 이렇게 인테리어 디자인도 너무 잘 돼 있으면서 입지적으로도 너무 괜찮은 오늘의 현장, 서울 이 호선 효성역이 예정지에 있습니다. 투자 목적으로도 아주 안성맞춤인 그런 현장이니까요. 놓치지 마시고 꼭 위에 나와 있는 번호로 전화 주시면 좀 더 자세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. 그럼 저는 다음 현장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내 집 마련의 꿈 이뤄줄.